저희가 초면이다, 초면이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. 꽤 많네요. 한 절반 이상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앞에는 절반 이상 포진되시고 저기 뒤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저분들의 마음까지 오늘 제가 사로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는 밴드 이름은 피타라고 하고요. 피타가 팔색조라는 어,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저희의 음악적 색깔이 한 여덟 가지는 된다. 음악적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 라는 거를 이제 표현하는 저희 팀명인데, 오늘은 어, 한 가지 컨셉을 확실하게 들고 나왔습니다. Busan 락페에 딱 어울릴 만한 컨셉입니다. 오늘의 컨셉은 박살. 박살 내려고, 어, 뭐 저희 오리지널 곡이든 아니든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오늘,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만큼 뛰어놀고 땀 벌벌 흘리면서 만족하면서 집에 귀가하시느냐에 초점을 맞춘 어, 다 때려 부시는 setlist이기 때문에 있는 힘껏 어, 머리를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. 어, 저, 제 그 뭐 소개 영상이 있다 하더라고요. 저도 못 본 건데 한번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